요즘 조과가 별로 좋지 않습니다. 오늘은 부처님 오시는 날이라서 쉬는 날입니다. 빨간 날이라서 쉽니다. 특별히 휴가가 없기 때문에 빨간 날이 휴가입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 일찍 왕피천에 한번 탐사를 나가보려고 합니다. 관찰을 하러 나가려고 합니다. 요즘 이제 날씨가 더워지기 시작하잖아요. 요때가 좋은 게 뭐냐 하면은 다이어트 유산소 운동이 됩니다. 우리가 이제 가슴 장화하고 이제 상의를 우비를 입잖아요. 갑바를 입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그게 땀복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러닝머신 1시간 뛰어도 그 투망 운동보다 효과가 좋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이어트 목적으로 하는 투망 운동은 날씨가 더워지면 더워질수록 효과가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식사량도 이제 좀 줄이게 되죠. 식사량을 줄이게 되는데 이제 굶거나 줄이게 됩니다. 다이어트 식단이 되는 거죠. 그래서 투망을 던지는데 힘이 금방 빠져요. 그걸 또 억지로 극복을 해야 되죠. 극복을 해야 됩니다. 그래 또 운동이 되는 거고요. 힘들 때 극복을 하면서 계속 실행을 해야지 운동이 되지 않습니까? 어느 다리 남대천이 왼쪽으로 보이는데요. 막혔습니다. 기수역이 막혔어요. 그러면 어느가 올라오지 못합니다. 막혔나? 안 막혔어요. 북쪽으로 물이 흘러가기 때문에 안 보였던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여기까지 가까이 오니까 갯목이 열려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열려있는 것 같이 보입니다. 가까이 가봐야 되는데 지금은 왕피천으로 가는 중입니다. 아침에는 고기가 없습니다. 기온도 민물 기온도 낮고 바다 수온은 높고 그렇기 때문에 고기가 없는 경우가 많아요. 물론 모든 것에는 예외가 있습니다. 아침에 일찍 고기를 많이 잡은 경험도 있죠. 200마리 잡은 경험이 있습니다. 삼치를 한 200마리 잡았어요. 염전해변 캠핑장에는 많은 팀들이 캠핑하러 왔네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 낚시하는 배가 꽤 보입니다. 물이 여기서 떨어지네. 어제하고 똑같이 떨어집니다. 자, 내려보겠습니다. 저기 앞에 물오리 한 마리가 또 있죠. 잔챙이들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물오리가 어디 갔지? 확대를 했는데요. 또 있네요. 화면 한 가운데 있습니다. 먹이 사냥을 하죠. 자, 저쪽에 포크레인 작업하고 있어요. 물길을 터고 있는 것 같은데, 예, 물길을 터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해가 바로 앞에서 보이기 때문에 물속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고기가 없는 걸 수도 있고 또 실제로 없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물은 뭐 잘 내려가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어제보다 상태가 좋습니다. 지금은 이제 오전이니까 남동풍, 남서풍, 남풍이 불고 있어요. 남서풍이 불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오후 3시 기준으로 북동풍으로 바뀝니다. 저기 고기 한 마리 있었죠. 아침에 이제 식사를 안 하고 왔기 때문에 배가 철철합니다. 어제 이제 오후에는 이제 파도가 높아지잖아요. 북동풍 때문에. 파도가 높아지면은 이제 해저면이 뒤집히잖아요. 그러면 이제 물 색깔이 흐려집니다. 흐려지면 그걸 그런 이유로 해가지고 물고기의 경계심이 줄어들고 그래서 또 가까이 붙죠. 이렇게 이제 물이 맑고 투명할 때는 이제 물고기도 사람을 보기 때문에 경계를 합니다. 그래서 투망 사정거리 내에서, 투망 사정거리 바깥에서 놀죠. 가까이 접근을 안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빤히 보인다는 말을 차용해서 우리가 빤빤한 상태, 빤빤하다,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합니다. 예. 숭어도 빤히 사람을 보고 사람도 빤히 숭어를 보고 이런 서로 대치 상태를 빤빤하다. 바닷물이 너무 맑아 가지고 숭어와 사람 간이 서로 이제 경계하는 모습을 빤빤하다, 이렇게 이제 표현합니다. 아침에는 졸복이 많죠. 조용할 때는 졸복이 이렇게 민물로 올라옵니다. 요런 것도 이제 소금물 한 20% 되죠.
여기는 이제 바닷물이 올라오니까 더 많죠. 한 80% 정도는 될 겁니다. 민물 20%, 바닷물 80%. 졸복 떼거리는 지금 여기서는 보이지 않고요. 저 위쪽으로 한번 가볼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100마리 단위의 졸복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티가 많아요. 어제 저녁에 파도 여파로 인해 가지고 티가 많이 보입니다. 아, 이게 티가 60% 들어올 것 같아요. 50% 반은 티가 들어올 것 같아요. 투망을 던지면 반은 튀입니다. 물고기가 반, 티가 반, 그러면 뭐 잡아야죠. 그런데 물고기는 보이지 않습니다. 황어도 보이지 않고요. 잠시 후에 한번 저쪽 남대천 어느 다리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야, 오늘 20도까지 올라가는 것 같아요. 20도, 22도. 낮 기온이 그렇게 올라갑니다. 바닷물은 한 11도, 12도, 그 정도 되고요. 한 3시, 4시쯤 되면 민물이 가장 뜨거워지기 시작하는 시간대가 되겠습니다.
저쪽에는 물고기인데요. 뭔지 모르죠. 하나도 안 보입니다. 자, 저쪽은 낚시하러 오신 분들이 계시네요. 저도 낚시하러 오시고 캠핑 오면서 낚시도 하고 그러는 것 같아요. 저희가 염전해변 캠핑장이잖아요. 자, 큰 고기는 눈에, 저거는 고기인데 큰 고기는 눈에 잘 안 들어옵니다. 역시 오후 돼야지 조금씩 민물이 데워지면서 고기가 몰려들 걸로 예측이 됩니다. 자, 지금까지 아침 왕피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이상입니다. 어느 다리 남대천으로 가는 중입니다. 일단은 직접 가서 보는 것이 가장 정확하겠죠. 염전해변 캠핑장 거의 다 찼습니다. 바다를 관찰하면서 가고 있는 중인데요. 옛날에 여기서 삼치 200마리 잡았죠. 아침 7시쯤 된 것 같아요.
뭐 저렇게 파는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내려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어느 다리입니다. 어느 다리 남대천이고요. 양쪽에서 물이 이제 내려오고 있어요. 이쪽에 하나, 저쪽에 하나. 저기 파는 거는 뭐 때문에 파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기수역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뭐 차량이 이까지 내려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가면 되고, 여기도 티가 좀 있습니다. 저 시커먼 것들이 좀 튑니다. 아, 이거 물이 안 내려갑니다. 물이 안 내려가는 거죠. 물이 안 내려가는 거. 이 물이 안 내려가면 고기가 없습니다. 여기는 북동풍이 불어요. 아, 맞바람 형태입니다. 왕피천은 남서풍이 불고 있는데요. 여기는 북동풍이 불고 있습니다.
기수역 앞에는 트럭 가득 차 있고요. 별로 기대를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기는 뭐 때문에 저렇게 파댕기는지 알 수가 없는데요. 자, 지금까지 남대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이상입니다.